안녕하세요. 대전 강남한의원 이강한 원장입니다. 구강작열감 증후군이 생기면 입안에 하루 종일 심한 통증을 느끼게 되는데요. 혓바닥부터 시작해서 입천장, 볼 안쪽, 잇몸, 입술, 목구멍 등 구강점막이 있는 곳 어디에나 통증이 생길 수 있고요. 여러 곳이 돌아다니면서 아프기도 하고 동시에 따끔거리는 경우도 많습니다. 증후군이란 말이 붙은 것처럼 명확한 원인은 없지만 많은 요소들이 발병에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이때 혀를 보는 설진을 하면 몸속 어느 장부의 문제로 인해서 혀통증까지 이어졌는지 알 수 있습니다. 그 중에서 혀통증과 가장 관련이 깊은 장부를 살펴보면 심장과 위장, 간을 들 수 있는데요. 심장과 위장에 열이 생기면 열이 위로 올라와서 목, 입안, 혓바닥, 입술 등이 바짝 마르게 됩니다. 이렇게 발생한 구강건조증이 좀 더 심해지거나 혹은 간열과 같이 작용을 하게 되면 구강작열감 증후군이라고 하는 혀통증으로 발전하게 됩니다. 이 사진을 보시면 혀끝에 붉은 기운이 많습니다. 혀 앞 3분의 1 부분은 상초에 해당하며 심장과 폐의 건강 상태가 나타나는 곳으로 심장에 열이 생기면 혀끝이 빨갛게 되거나 빨간 점들이 몰려서 나타나게 됩니다. 심장의 열은 보통 수면 부족이나 과도한 노동, 스트레스로 인해 생기기 때문에 심장열로 구강작열감 증후군이 생긴 분들은 가슴이 갑자기 두근거리거나 답답한 경우도 자주 나타납니다. 그리고 혀 가운데 부분에 갈라짐이 보이면서 백태 색깔이 노랗게 변한 황태도 끼어 있는데 혀 가운데 부분의 갈라짐은 위장 기능이 떨어졌다는 의미이고 노란 황태는 위장에 열이 많다는 의미입니다. 원래 위장은 소화기관이라 열기가 많은 장기인데 식습관이나 스트레스 등으로 인해 위장장애가 생기면 위장에 더 많은 열이 쌓이게 되고 이 열이 입안이나 머리로 상승하게 되어 구강건조증으로 발전하게 됩니다. 구강건조증은 구강작열감 증후군의 가장 흔한 전조증상이고 실제로 혀통증이 언제 처음 생겼는지 잘 기억하지 못하는 분들도 그 전에 입마름이 있었다고 말씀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구강작열감 증후군은 원인이 다양한 만큼 치료 방법 역시도 매우 여러 가지인데요. 오늘 보신 케이스의 경우 심장과 위장의 열을 내리면서 위장의 기운을 보태주고 진액을 보충해주는 방법으로 치료를 하게 됩니다. 다만 환자분들의 체질과 증상 그리고 병의 원인에 따라 치료는 각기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 네이버 블로그와 유튜브 채널에 오시면 구강작열감 증후군 관련 사례와 정보를 더 많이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도 건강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